시편 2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오늘 수요 기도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수요일 날은 반주를 했는데 오늘은 진급을 해서 설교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목이 좀 아프시다고 그래서 제가 대신 설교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 우리 적이 많습니다. 세상도 죄악도 사탄도 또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려운 것들이 우리를 어떻게 하든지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기 참 힘듭니다. 근데 이걸 우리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세상의 권세들이 우리를 향하여 공격을 하는 걸 하나님이 알고 우리에게 그걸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아멘.
오늘 본문 1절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그리고 그 다음에 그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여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주 그들은 우리를 대적하는 게 사명입니다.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그 악의 세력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와 싸워서 우리 힘으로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악의 세력, 우리를 그냥 어떻게 하든지 공격만 하려고 하는 이 악의 세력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세 가지의 무기를 주셨습니다.
오늘 수요일 저녁에 그 무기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걸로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여러분들을 어렵게 하고 여러분들을 쓰러뜨리려고 하던 그 악의 세력을 예수 이름으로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어떤 무기를 하나님이 주셨느냐? 세 가지 무기를 주셨는데 첫째 무기는 뭐냐면 교회입니다. 5절 6절을 제가 읽습니다. 그때에, 자, 4절부터 읽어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악의 세력이 우리를 공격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웃으시면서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들이 감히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공격을 해? 내가 그들을 너의 세력을 위해서 내가 거룩한 하나님의 시온의 산에다가 하나님의 왕을 세워주셨다는 겁니다. 시온이 뭐냐? 시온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성경에 시온, 예루살렘 이런 것들은 다 예루살렘 성전을 상징하는 겁니다. 근데 그 예루살렘 성전이 시대가 지나면서 이제 교회로 바뀌어졌지요. 그러니까 교회가 바로 하나님이 여기 왕을 세우셔서 여기 들어오는 사람을 보호해 주시고 악의 세력과 싸워 이기도록 해주시는 능력의 자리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동리교회가 바로 악의 세력과 싸우는데 승리하는 최고의 무기를 우리 동리교회 교우들이 가지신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꼭 깨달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모르면 뭐 교회 나가네 안 나가네 뭐 어쩌고 그러는데 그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기 나오면 무조건 이기는데 왜 여기 놔두고 세상 가서 지금 망하려고 하느냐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알면 우리 교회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귀한지. 그래서 예수님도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을 했더니 뭐라고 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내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러시고서 뭐라고 해요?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그리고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거요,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여기가 바로 축복의 장소에서 여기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여기서 풀면 여기 하늘에서도 풀려지는 놀라운 축복의 장소가 우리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 무기, 이거 몰라서 이걸 못 쓰고 교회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건 이건 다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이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여러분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악의 세력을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5, 60년 전만 해도요, 공산주의가 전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소련이 제일 적이고 그 다음에 중국도 중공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다가 동구권 유럽 국가들이 다 기독교 국가들인데 그게 그냥 공산주의로 척척 독일서부터 시작해 헝가리 뭐 나라들이 막 넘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산주의자들이 그랬어요. 앞으로 100년 후에는 이 땅에 기독교 교회는 다 사라지고 공산주의가 전 세계를 지배할 거다 그랬어요. 이게 교회를 몰라서 하는 소리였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1980년대 말에 그것도 12월 25일 성탄절날 소련이 와르르 무너져버리고 공산주의가 사라진 줄로 믿습니다. 중국도 공산주의 가지고는 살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시장을 개방하면서 그러면서 결국 교회를 인정하게 되어집니다. 그때까지 중국에 교회가 없는 줄 알았더니 3,000명, 5,000명 모이는 교회가 수천 개인 거예요. 지하교회가. 이게 오늘날 삼자교회라고 그래서 이제는 공식적으로 정부에서 인정하는 교회가 됐는데 이게 바로 교회의 능력이라. 세상의 어느 세력도 교회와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내가 시온산에 내 왕을 세우셨다. 악의 세력들이 여호와와 기름 받은 자를 우리가 넘어뜨리고 결박을 끊고 공격하자. 그랬더니 내가 너희들이 감히 그렇게 여기 내가 내 왕을 세웠으니 교회에 들어와 교회에서 악의 세력을 이기라 하고 승리의 축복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교회에 오셔서 예배하시길 바랍니다. 이 교회에 오셔서 이 교회 진짜 알곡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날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무슨 무기를 주셨느냐? 두 번째 무기는 기도라고 하는 무기를 주셨습니다. 8절입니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할렐루야. 내게 구하라가 뭐예요? 기도하라. 기도하면 이방 나라들까지도 다 청벌하고 이기고 승리하는 축복의 역사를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하게 이기느냐. 9절 보십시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철장은 쇠막대기입니다. 쇠로 된 거. 근데 그걸로 뭘 깨뜨린다고 그랬어요? 질그릇같이 부수리로다. 여러분 항아리 같은 거 쇠막대기로 때리면 어떻게 돼요? 그냥 와르르 하고 그냥 깨져버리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악의 세력들이 우리를 이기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셨느냐? 너 기도하라는 거예요. 내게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기도의 무기가 악의 세력들이 오는데 쇠막대기로 질그릇을 그냥 박살내듯이 날마다 이기게 해주시겠다 하고 주신 무기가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요즘 우리가 기도, 우리 담임 목사님 기도 굉장히 강조하고 지금 40일, 80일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예요? 심심해서 하는 거예요? 멋있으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 동리교회 성도들이 세상을 이기고 사탄을 이기고 병을 이기고 어려운 것들을 이기고 승리하기 위해서 승리의 무기로 주신 하나님이 주신 기도를 가지고 그걸 무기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훈련하는 게 바로 기도 훈련이라. 그래서 예수님도 뭐라 그러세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할렐루야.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이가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자녀가 떡을 달라고 하면 뱀을 줄 자가 있으며, 생선을 달라고 하면, 떡을 달라고 하면 돌을 줄 자가 있으며, 생선을 달라고 하면 뱀을 줄 자가 있느냐? 하늘에 계신 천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찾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철장으로 항아리 깨뜨리듯이 질그릇 부시듯이 격파하고 승리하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미국 선교사가 말레이시아에 가서 의료 선교를 했습니다. 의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병을 고쳐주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는데 돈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본부에 선교국에다가 그 선교비를 좀 보내주십시오. 그랬더니 며칠 후에 연락이 왔어요. 보냈다고. 은행으로 보냈으니까 찾아가라. 그래서 돈을 찾으러 가는데 이 선교사가 활동하는 곳이 아주 오지입니다. 그래서 가서 돈을 찾고 돌아오는데 하루에 못 와요. 1박 2일이 걸려요. 가다 중간에 자야 돼. 그래서 떠나가지고서 저기 도시에 가서 은행에 가서 돈을 찾아가지고 이제 다시 돌아오는데, 돌아오다가 자야 되니까 정글이죠. 정글에 천막을 치고서 하루 자고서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 잘 돌아왔어요. 이제 1박 2일로 갔다가 돈을 잘 찾아가지고 그 올 때 천막에서 할 때 조금 두려웠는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기도하고 잤더니 아무 일이 없이 그래서 돌아왔어요. 그래서 다시 또 선교 활동을 하는데 아주 중병 환자, 다 죽을 환자인데 이 선교사가 전심전력으로 치료를 해줘가지고 회복이 됐어요. 거의 다 나았어요. 이제 며칠 후면 이제 퇴원해도 됩니다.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회진을 하는데 선교사가 들어가는데, 선생님, 저는 선생님을 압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를 치료해 줬으니까 아나 보다. 아, 그래요? 그랬더니 아니 선생님 그게 아니고 저는 병원에 오기 전부터 선생님을 압니다. 그러더래요.
그래서 나를 어떻게 아냐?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선생님 얼마 전에 저 큰 도시에 은행에 돈 찾으러 갔다가 하룻밤 지내고 오신 적이 있으시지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글쎄. 아니, 돈 찾는 거 광고해요? 그죠? 네, 그 광고 안 하잖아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아니 그걸 어떻게 아느냐? 우리가 그걸 알아가지고 선교사님 돈을 뺏으려고 뒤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행에 가서 돈 찾는 거 확인하고 돌아오면서 이제 보나마나 저 천막에서 이제 천막 치고 하룻밤 자야 나를 밤에 못 가니까, 아니면 뭐 밤에 가더라도 밤이면 공격할 수 있으니까 친구하고 셋이서 칼을 가지고서 따라갔다는 거예요. 근데 오다가 천막을 치고 선교사님이, 의사 선생님이 주무시려고 천막을 치더라. 잘 됐다. 그래서 저쪽에 가서 장소를 확인해 놓고 가서 있다가 한 밤 12시쯤 이제 깊이 잠들었을 때 와서 이제 공격을 하고 돈을 뺏으려고 세 사람이 온 거예요. 밤 12시쯤. 와서 딱 보니까 세상에 아까는 분명히 천막 하나만 치고 선교사님이 거기서 잤는데 천막 주변으로 총을 든 군인이 12명이 딱 서 있더래요. 자기들 칼 가졌잖아. 그죠? 총 가진 사람 못 이긴단 말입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포기를 하고 그리고서 그만 돌아왔는데 자기 병이 나가지고 죽을 지경이 됐는데 자기 같은 사람을 이렇게 치료해 주시고 살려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이젠 제가 사람답게 살고 내가 예수 믿고 선교사님 말씀 듣고 예수 믿고 살겠습니다. 그래서 한 영혼을 구원하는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귀해요. 그죠? 한 영혼 구하는 일이. 예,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그 한 말레이시아가 회교 국가니까 이 복음을 전해서 열매만 얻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그 다음에 연회 때 마침 본국에 가서 연회에 참석할 기회가 있어서 그 연회에 참석을 해서 보고를 하면서 이 간증을 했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기적적으로 한 사람을 살려 저기 치료해 줬는데 그 사람이 예수를 믿고 지금 신앙생활 잘합니다. 선교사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인사를 하고 보고를 마쳤대요. 마치고 이제 자기 자리에 가서 앉았는데 어떤 목사님이 회의 중인데 오시더니 선교사님 나랑 잠깐 좀 밖에 나가서 얘기 좀 하시자고. 그래서 따라 나가서 그 이제 그 로비에 나가가지고서 이야기를 하는데, 선교사님 그때 그 돈 찾으러 갔던 날짜가 언젠지 한번 좀 알 수 있겠느냐. 그 돈 출납했으니까 날짜는 정확하게 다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수첩을 보고 몇 월 며칠 날인데 날짜를 가르쳐 줍니다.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그냥 손뼉을 탁 치면서 우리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할렐루야 그러더래요. 그래서 왜 그러시냐고.
이 교회도 본부에서 말레이시아 선교사한테 선교 기금을 보냈는데 좀 돈을 좀 헌금을 해 주십시오 요청을 받았는데 교회가 형편이 그때 어려워가지고 예를 들자면 100만 원을 보내야 되는데 50만 원밖에 못 보냈대요. 그래서 목사님이 너무 가슴이 아프더래요. 그래서 교인들더러 여러분, 우리가 절반밖에 못 보냈는데 절반 대신에 우리가 기도로 우리 선교사님을 좀 도왔으면 좋겠는데 오늘 낮 12시에 교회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테니까 기도하실 분들은 교회로 모이십시오. 그랬더니 그날 12명이 온 거예요. 말레이시아하고 미국하고는 꼭 12시간 차이랍니다. 시차가. 그러니까 여기는 낮이지만 거긴 밤인데 그때 선교사님 공격하려고 나가보니까 놀랍게도 여기 기도의 용사를 하나님이 기도를 받으시고 여기 하나님의 군대를 세우셔서 선교사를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기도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가지신 걸 느끼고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냥 어쩔 수 없어서 기도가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무기입니다. 내 기도는 시공을 초월합니다. 할렐루야. 미국하고 말레이시아하고 수천 킬로 떨어졌는데 여기서 기도하는데 여기서 역사할 수 있는 게 기도의 능력이고 시차를 초월하고 세월을 초월하는 게 기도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 많이 하면 몇십 년 후에 그 기도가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는 내게 구하라. 내가 철장으로 질그릇 깨트리는 것 같이 악한 세력, 사탄의 세력 이길 수 있는 축복을 내가 네게 주마 하시고 기도 주셨으니 기도 열심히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들어하지 마시고 기도는 성도의 호흡입니다. 그러니까 힘들면 어떻게 숨 쉬는 게 힘든 사람이야. 힘들지 않도록 열심히 기도의 무기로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 주신 무기는, 세 번째 무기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본문 12절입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그의 아들이 누구예요? 하나님 아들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에게 입 맞추는데 가룟 유다처럼 그 가증스러운 그런 입맞춤 말고 진짜 사랑해서 입 맞추시길 바랍니다. 베드로 보십시오. 디베랴 바다에서 예수님이 고기 잡다가 예수님이라는 소리를 요한에게 듣고 겉옷을 두르고 바다에 뛰어내렸다 그랬습니다. 배 타고 가도 돼요. 그 다음에 새벽에는 여러분 아무리 더운 우리나라도 삼복더위에도 새벽에는 바다 추워요. 그러면 배 타고 가면 돼요. 근데 물속으로 뛰어들어서 헤엄쳐 갔는데, 헤엄쳐 가면 옷을 벗어야 되잖아요. 근데 거꾸로 옷을 입었어요. 왜? 내가 예수님 만나러 가는데 런닝구바람으로 갈 수 있나? 속옷바람으로 갈 수 있나? 주님을 사랑해서, 그리고 배 타고 천천히 가도 되는데 내가 빨리 가야 되겠다 하고 갔더니 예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 사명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동리교회 성도들도 그 예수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 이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이름이 얼마나 대단하고 그 이름이 얼마나 훌륭한지. 예? 예루살렘 성전에 미문이라는 그 문이 있습니다. 청동으로 되어 있어서 이름이 미, 아름다울 미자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쁘니까 관광을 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문을 구경하러. 근데 그 문 앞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친구가 앉아 있었습니다. 베드로하고 요한이 제9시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들어가다가 이 앉은뱅이를 만났습니다. 그 앉은뱅이가 한 푼 줍시오. 이 좋은 자리니까 사람이 얼마나 많이 다니겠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내게 줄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잡아 일으키니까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진짜 기적이죠. 제가 옛날에 발 뒤꿈치 뼈가 깨지는 부상을 당해서 한 달 동안 누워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뼈만 붙으면 일어나 걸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니에요. 한 달 안 쓰니까 못 걷는 거예요. 그거 회복하는데, 물리치료해서 회복하는데 한 달. 그러니까 안 쓴 기간만큼 치료를 받아야 걷는 거예요. 나는 그냥 뼈만 붙으면 빨리 걸어야지. 그냥 설교도 못하고 그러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한 달 안 쓰면 한 달 물리치료를 받아야 뼈가 붙어도 걷는 거예요. 앉은뱅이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걷는다는 자체가 이건 기적 중에 기적이죠. 그 기적이 뭐로 일어났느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 이름 여러분 가지고 계십니다. 저 십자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 강단의 교회에 십자가 왜 걸어놨느냐? 교회라고 표시하려고 걸어놓은 게 아니고 이게 바로 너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셔서 이기게 하시고 기적 일으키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려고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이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주여 주여 부를 때마다 그냥 습관적으로 부르지 마세요. 기도할 때 주여 통성으로 기도할 때 그냥 주여 그냥 소리 지르고 부르지 마시고 그때 그 예수의 이름, 십자가의 주인, 하나님의 사랑, 내 죄를 사하심, 구원의 역사, 죄 씻음의 역사, 그걸 생각하면서 주여 이름 부르시면 날마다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 결혼식 주례를 해주신 목사님이 조피등 목사님이라고 제천제일교회에 계셨고 나중에 은퇴하실 때는 영월 동부교회에서 은퇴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에게 아들이 셋 있는데 첫째, 셋째는 목사예요. 근데 둘째만 아닌데 이 둘째가 사고를 많이 쳤어요. 그래서 참 우리 조 목사님이 그 둘째 때문에 참 교인들한테 얼마나 부끄럽고 그냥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셨더랬어요. 근데 어떻게 목사 뭐 자식이 셋이 다 하면 좋지만 그 자식은 부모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겉을 낳지 속은 못 낳잖아요. 근데 그 둘째가 친구들하고 영월에 가면 동강 서강이 있는데 서강에 섬이 하나 있어요. 그 서강의 섬으로 여름에 캠핑하러 놀러 갔어요. 놀러 갔는데 폭우가, 장마가 들어서 폭우가 쏟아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섬이 다 잠기게 됐어요. 그리고 거기 몇 명, 그 친구들 서너 명이 거기 있었는데 거기 이제 그냥 쓸려가 죽는 거예요. 지금 같으면 헬리콥터가 뜨지요. 지금 같으면, 그죠? 근데 그때는 몇십 년 전이니까 그런 것도 있지도 않고 그렇게 생명 귀중하게 여길 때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는 영월 사람들이 와서 보니까 이제 섬이 끝에 조금 남았는데 이제 거기 잠기면 이제 죽는 거예요. 근데 이제 조 목사님이 아들이 저기 섬에 갔다 했는데 비 와서 걱정하는데 이렇게 소문이 막 들려오는데 지금 강물이 넘쳐가지고 섬이 막 거의 다 잠긴다고 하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그래서 그 강가에 가신 거예요. 가보니까 아들이 곧 죽게 생겼어. 근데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그냥 영월 사람들 발 동동 구르고 저걸 어떻게 어떻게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젠 저놈이 죽나 보다. 그 목사님이 그래서 마지막으로 목사잖아요. 목사에게는 축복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손을 들고 마지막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하나님, 저 우리 아들 영원 하나님께 부탁합니다. 하나님 지켜주시고 천국의 백성으로 불러주십시오. 마지막 손으로 들고 눈물 펑펑 쏟으면서 마지막으로 아들을 위해서 축복을 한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
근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때부터 물이 더 불질 않는 거예요. 물이 부는 건 위에 쪽에 비가 많이 와야 이제 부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비 그쳤다고 이게 안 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때부터 물이 더 불지를 않고 차차 차차 줄어가지고 기적적으로 그 둘째 아들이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영월에 그때 소문이 났어요. 머리 하얀 노인네가 강가에 와가지고 두 손을 들고 뭐라고 뭐라고 축복을 하니까 비가 그치고 거기 있던 젊은이들이 살아났다 소문이 났어요. 예수 이름의 능력이 이런 거인 걸 느끼시길 바랍니다. 이제 아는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이 왜 나에게 저 아들 예수를 주셨느냐, 그 이름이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러면 너희가 승리할 거고 거기 거다 해석하면 멸절할 거다 라고 하시면서 여호와에게 피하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신 그 세 번째 무기, 십자가 예수님 하나님이 주신 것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믿고 그 무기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수요 기도회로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멸절하고 공격하려고 하는 세상과 죄악과 사탄과 악의 세력들을 물리치게 하시려고 주신 세 가지 무기를 다 이미 받았는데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듣고 내게 주신 그 무기들 잘 정비하고 잘 닦아서 우리를 공격하여 온 악의 세력들을 이기고 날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동리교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교회가 바로 이기는 승리의 아름다운 반석임을 우리가 요새임을 깨닫고 이 교회에 열심으로 나와 이 교회 안에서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내게 구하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그러시면서 기도하라고 하신 그 뜻 기억하며 우리가 금년에 기도로 시작했는데 이 기도가 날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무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악의 세력들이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도 그 기도로 날마다 승리하는 아름다운 철장으로 질그릇 깨뜨리는 승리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부를 때마다 그 예수 이름의 가치와 의미를 바로 알고 부르짖게 하여 주시어서 부르짖을 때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고 승리가 일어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3일 기도회를 마치고 돌아갑니다. 남은 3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일은 또 전도를 위해서 떡을 만듭니다. 만들고 빚는 손길에 하나님 복을 주시고 복음의 결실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수고하는 손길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우들 중에 아픈 사람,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들 있습니다. 손을 얹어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승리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어서 이 주간에도 승리하게 하시고, 특별히 또 토요일에 있을 우리 아름다운 소풍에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동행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